안녕하세요, 황금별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고배당 이티에프 투자에 대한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볼까 하는데요. covered call 이티에프에 대한 논란은 끊임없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covered call의 조상님, 즉 제대로 된 covered call의 원조격인 엑스와이엘디와 큐아이엘디가 출시된 지 올해로 만 십 년이 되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 제이피모건 자산운용사에서 JEPI가 출시되어 큰 인기를 얻게 된 후에 작년에 블랙락에서 연배당률이 십팔 퍼센트에 달하는 티엘티더블유라는 채권형 covered call을 출시를 했고, 그 이후에 일드맥스사에서 테슬라를 기초자산으로 한 티에스엘와이부터 디파이언스에서 큐큐큐와이까지 연배당률이 무려 육십 퍼센트를 넘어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초고배당 이티에프들이 연달아 출시가 되게 됩니다. covered call 이티에프에 대해 매년 투자 원금이 줄어들기 때문에 제살 깎아먹는 투자다, 조삼모사와 같은 어리석은 투자를 하지 말아라, covered call에 투자할 바엔 차라리 큐큐큐나 티큐큐큐를 매수해라, 그게 부자가 되는 길이다, 이런 의견들이 대부분인데요. 맞는 말이기도 하고, 어, 조금은 틀린 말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왜냐고요? 투자 세계의 정답은 없기 때문이죠. covered call 이티에프들이 원금이 줄어드는 건 사실입니다. 큐아이엘디 같은 경우도 출시된 후 연평균으로 따져보면 사 퍼센트씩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고, 제피는 큐아이엘디보다는 좋은 방어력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JEPI 역시 일 퍼센트 내외로 매년 주가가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티엘티더블유나 큐큐큐와이, 티에스엘와이는 출시된 지 채 일 년밖에 안 되긴 했지만 역시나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죠. 하지만 covered call 운용 방식도 전통적인 투자 전략 중 하나입니다. 어떤 전략이건 그 전략을 이해하고 실행하는 사람들이 일반 사람들보다 잘 운용을 하고 뛰어난 실력을 갖추고 있다면 그 전략은 큰 효과를 발휘하게 되는데요. 삼국지 관우의 청룡 언월도는 관우가 휘두르면 한 번에 여러 사람의 목을 베는 엄청난 무기겠지만 저 같은 일반 남성에게는 팔십 근 오십 킬로그램이 넘는 언월도는 적의 목을 베는 무기가 아니라 손으로 들기도 힘든 큰 짐이 될 것입니다. 해당 전략에 대한 리스크를 충분히 이해하고 크고 빠른 인컴을 통해 또 다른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역량을 가진 투자자에게는 이런 covered call은 큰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투자 방법인 것이죠. 그래서 이런 특징을 이해하지 못하고 높은 배당률에만 현혹되는 묻지마 투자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큐큐큐와이나 티에스엘와이는 출시 이후 주가가 계속 하락 중이긴 한데 현재 주가 기준으로 환산하면 세전 배당률은 무려 육십 퍼센트가 넘죠. 만약 현재 큐큐큐와이나 티에스엘와이를 매수한다면 십팔 개월이면 투자 원금을 회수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하지만 큐큐큐와이나 티에스엘와이가 지금보다 더 주가가 하락을 한다면 과연 십팔 개월 안에 투자 원금이 회수가 될까요? 이십사 개월이나 또는 삼십 개월 이상이 걸릴 수도 있죠. 가능성은 낮긴 하지만 아예 투자 원금을 회수하게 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티엘티더블유는 연배당률이 십팔 퍼센트이기 때문에 약 오 년 정도면 투자 원금을 회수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는데요. 그런데 이 고배당 종목들은 상방이 막혀 있어서 기초자산의 상승기에 치고 올라가지를 못하는 태생적 한계가 있고 배당락이 크기 때문에 매월 배당락일 때마다 주가가 빠지고 더 올라가지를 못해요. 그래서 주가가 조금씩 우하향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제피같이 배당률도 십 퍼센트 내외로 주면서 주가도 덜 빠지는 그런 안정적인 종목들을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큐아이엘디 투자에 대한 예를 들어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큐아이엘디가 출시된 이천십삼 년도에 큐아이엘디 주가는 약 이십오 달러 정도였는데요. 만 십 년이 흐른 이천이십삼 년 현재는 십칠 달러 초반이니까 주가가 팔 달러나 빠졌습니다. 그럼 주가가 빠졌으니 실패한 투자일까요? 근데 큐아이엘디는 매년 십 퍼센트 안팎의 높은 배당을 지급했죠. 그럼 이천십삼 년에 큐아이엘디 천 주를 이만 오천 달러에 매수한 투자자는 현재 투자 원금은 팔천 달러가 줄어들었겠죠. 하지만 십 년 동안 받은 배당금은 이만 달러가 넘을 것입니다. 아마 십 년 동안 받은 배당금으로 큐아이엘디 천 주의 투자 원금을 거의 회수했고 이제는 주가가 삼분의 일이 감소된 큐아이엘디 천 주가 잔고에 남아있겠죠. 앞으로 미래에 큐아이엘디 주가가 오를지 내릴지는 모르겠지만 이미 투자 원금을 회수한 후 남은 큐아이엘디 천 주는 매월 배당금을 줄 것이고 아마도 본전을 찾은 투자자는 큐아이엘디 주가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매월 주는 배당금을 받을 것입니다. 그럼 이 투자자는 실패한 투자를 한 것일까요? 아니면 성공한 투자를 한 것일까요? 만약 그 투자자가 장기 투자를 목표로 큐아이엘디 배당금으로 원금을 회수하는 걸 목표로 했던 투자자라면 성공한 투자를 한 것이고 그런 목표가 아니라면 실패한 투자를 한 것일 수도 있겠죠. 연배당률이 십팔 퍼센트인 티엘티더블유 그리고 연배당률 육십 퍼센트가 넘는 큐큐큐와이와 티에스엘와이는 이제 출시된 지 만 일 년 정도밖에 되지 않은 종목들입니다. 이 종목들의 기초자산인 티엘티와 나스닥, 테슬라 등의 미래 주가를 우리가 예측할 수 있나요? 주가 예측도 불가능한데 콜옵션, 풋옵션 매매가 얼마나 잘 돼서 배당금이 유지될지 감소될지 어떻게 예측을 할까요? 해당 종목의 주가나 배당금을 예측하는 것이란 사실 불가능합니다. 배당률 칠십 퍼센트인 티에스엘와이와 큐큐큐와이에 투자해서 십팔 개월 만에 원금을 회수하느냐, 배당률 십팔 퍼센트 티엘티더블유에 투자해서 오 년 만에 원금을 회수하느냐, 그냥 마음 편하게 배당률 십 퍼센트인 제피나 제피큐에 잃지 않는 투자를 하느냐, 어떤 것이 더 나은 수익을 안겨줄지 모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제피와 티엘티더블유의 구성비를 높게 가져가면서 투자로 얻은 수익이나 배당소득 같은 자본소득의 일부로 티에스엘와이나 큐큐큐와이를 경험해 보고 있습니다.
투자 세계에 정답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나이도 다 다르고 가족 구성원, 투자자 각자 가진 자산과 투자 목표, 투자 기간 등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정해진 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투자자 본인의 투자 성향을 잘 고려해서 올바른 투자 방향을 설정한 후 구체적인 투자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현금 흐름이나 수익 목표를 관리해가면 되는 것이죠. 남의 성공 스토리를 부러워하지 말고 본인만의 명확한 투자관을 확립하고 투자 목표를 세우셔서 성공한 투자자가 되시길 기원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